부부인은 자기를 박탈당하고 그 집안도 권세 높은 왕실의 외척 집안에서 평범한 양반 가문으로 위상이 추락하나요? 극단적으로 멸문지화 당할 가능성도 있나요? 폐비윤 씨, 단경왕후, 연산군부인 신사, 광해군 의왕비 유씨, 인현왕후, 장희빈 모두 폐위당한 경험들이 있는 왕후들인데 이들이 폐위된 후에 이들의 가문은 어떻게 되었나요? 단경왕후와 연산군왕비 신씨는 같은 집안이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조선시대 왕비는 단순히 왕의 배위만이 아니라 만백성의 어머니라는 상징적인 지위였으며 정치적인 지위였습니다. 때문에 왕비의 폐비는 거의 대부분 국가의 안위를 뒤흔들 만한 사건과 맞물려 일어났습니다. 폐비 자체가 정치적 반목의 원인이 되기도 했고 정치적 혼란의 결과가 폐비라는 형태로 이루어지기도 했는데 왕비의 폐비는 단순히 왕의 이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중대한 정치 판도의 변화를 의미했기 때문에 폐비는 곧 가문의 몰락을 의미하였습니다. 현덕왕후 권씨는 문종의 간택 후궁 출신으로 승급하여 문종의 세자빈이 되었으나 홍의원손을 낳고 곧 사망하여 남편 문종이 왕이 된 이후 왕후로 추봉되었습니다. 단종이 축출된 후 시동생인 세조에 의해 사후 폐서인이 되어 관뚜껑이 열리고 물가로 이장당하는 치욕을 겪었습니다. 일찍이 사망한 아버지 권전 또한 모든 고신이 취소되고 폐서인되었고 어머니 아지와 남동생인 권자신이 주살되고 가문은 멸문되었습니다. 세조실록기록의 반역에 참여했던 권자신 등의 친자식들은 모조리 교형에 처하고 어미와 딸, 처첩, 조손 형제, 자매와 아들의 처첩은 영구히 변방 고을의 노비로 만들고 만 16세 미만인 자는 외방에 머물게 했다가 나이가 차면 안치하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순왕후 송씨는 단종의 왕비로 단종 2년 1월 친형을 치렀습니다. 삼간택에 올랐던 나머지 두 명도 같은 날 수계로 입궐하였으나 이듬해 윤유월 단종이 양위하면서 대비의 지위에 올랐다가 다시 이듬해 사육신의 단종 복위에 연좌되어 폐비되었습니다. 정순왕 후의 가문도 몰락하여 가산이 적몰되고 아버지 송현수를 비롯하여 송현수의 처, 자식이 모두 관노로 전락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듬해 금성대군이 주도한 단종복위의 시도가 다시 발각되면서 손현수는 교형에 처해졌고 이 소식을 전해들은 단종이 뒤를 따라 목을 메었습니다. 친정이 몰락한 정순왕후는 돌아갈 곳이 없어 동망봉 정읍사에 머물다가 후일 시누이인 경혜공주의 아들 정미수의 청으로 정미수의 집에 기거하며 봉양을 받다 그곳에서 죽었습니다. 폐비 윤씨는 윤기무의 딸로 폐비되기 이전에 이미 가문이 몰락일로에 있었습니다. 윤씨는 연산군을 낳은 직후부터 성종과의 사이가 틀어져 이미 한번 폐비의 위기에 처해졌다가 신료들의 만류로 유보되었다가 폐비된 이후 폐비의 동생들은 모두 채직되었습니다. 당시까지만 해도 폐비에 대해 동정적인 여론도 있었기 때문에 별다른 처벌이 없었으나 폐비의 복권 문제가 거론되면서 결국 윤씨를 사사하게 되면서 윤씨의 어머니를 비롯하여 세 동생 모두 유배를 갔습니다. 이후 연산군이 즉위하면서 다시 관직에 등용되었으나 중종 반정으로 인해 다시 몰락하였습니다. 연산군 부인 신씨와 단경왕후 신씨는 모두 거창 신씨 가문의 딸들입니다. 연산군 부인은 연산군의 부인으로 폐비되었고 단경왕후 신씨는 아버지 신수근이 연산군 부인의 오빠였기 때문에 반정에 참여를 거부하였다가 반정군에 의해 살해되었고 이로 인해 중종이 즉위한 후 일주일 만에 단경왕후도 연좌되어 폐비되었습니다. 연산군의 폭정에 연좌되어 가문이 몰락하였으나 멸문까지는 아니었습니다. 두 명의 왕후는 친정으로 돌아가 살다 그곳에서 죽었습니다. 후일 단경왕후는 복권되어 왕비의 지위를 회복하였으나 연산군 부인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살아서 연산군 부인은 왕자군 부인에 준하는 대우를 받았으나 단경왕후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광해군 부인 유씨는 유자신의 딸입니다. 살아생전 항상 더움생에는 궁궐에서 살지 않게 해달라 빌었다는 일화로 유명한 비극의 주인공이기도 한데 인조반정 이후 유자신의 집안도 몰락하여 유자신의 처자식은 물론이고 외족인 사위와 외손까지 연좌되어 관노로 전락하였습니다. 인현왕후 민씨는 민유중의 딸입니다. 기사환국으로 가문이 일시적인 위기에 처해 오빠 민진후와 민진원이 귀양을 갔으나 워낙 가문 자체가 빠방하여 크게 몰락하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인현왕후는 예악의 종장으로 추앙받던 송준길의 외손녀이며 당시 여흥민씨는 청풍김씨, 은진송씨와 혈연 학연으로 긴밀히 연결된 가문이었습니다. 기사환국으로 인해 서인이 타격을 입었다 하더라도 숙종이 멸문을 시킬 만큼 녹록한 가문이 아니었습니다.
민씨 복위 이후 신정왕후 조씨를 제외한 조선 후기 모든 왕비들이 김씨, 송씨, 민씨의 후예들입니다. 대빈궁 희빈장씨는 출신 자체가 워낙 한미하였습니다. 국중거부라 일컬어지던 역관 집안 출신이긴 하나 아버지는 일찍 죽었고 어머니는 산호였던 얼려였으며 국중거부였던 당숙의 후견으로 유복하게 자라났으나 정치적인 이유로 일찍이 궁에 입궁하였습니다. 정이품 소희가 되어 원자 윤을 출산할 때 어머 윤씨가 사인교를 타고 궁에 들어오려다 궐문을 지키던 병사에게 치욕을 당했으나 노발대발하던 숙종조차도 윤씨의 잘못이 맞다라 주장하는 대관들의 뜻을 꺾지 못하였을 만큼 낮은 신분 탓에 그녀의 몰락 이후 가문의 몰락도 더욱 처절하였습니다. 장씨는 왕비가 되었다가 다시 강봉당하였으나 폐비라도 죄를 지어 쫓겨난 것이 아니라 다만 원부인이 돌아왔기 때문에 제자로 돌아가는 의미였을 뿐이라 폐비 당시에는 오라비 장희재의 삭탈관직으로 마무리되었으나 장희빈이 사사되면서 집안도 몰락하였습니다. 장희재와 처인 작은 아기는 복주됐고 장희재의 아들 장종경과 그 처가 연좌되어 귀양 갔다가 경종년간에 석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